수묵화의 매력에 빠져보아요. 미술 수업에서 선생님들께서 기능 지도에 힘들어하고 교실을 어지럽히게 되어 꺼려하시는 내용인 수묵화의 기초적인 지도 팁을 드리기 위해 이 자료를 제작합니다. 붓 사용하는 법. 새붓을 들고 오는 학생들. 새붓은 끝을 뽀족하고 깔끔하게 하여 판매하기 위해 아교풀로 붙여놓았어요. 손으로 충분히 풀어주고 양손으로 잡고 신나게 돌려줍니다. 필요 없는 불순물이나 튼튼하게 붙지 않은 털들이 빠지고 나면 물에 적셔 사용 가능합니다. 한번 씻어주면 더욱 좋아요. 먹 가는 법. 먹은 둥글게 원을 그리며 천천히 갈아줍니다. 화면처럼 간단하게 필요한 준비물만으로 수업이 가능해요. 붓에 물을 머금게 하고 접시에서 물과 먹물을 섞어 연한 먹물을 만들어 사용합니다. 붓끝을 뾰족하게 빼보는 모습이에요. 쥐 같나요? 새 같기도 해요. 한 붓의 농담 진하고 연하게 나타내기.
물 조절을 많이 연습합니다. 붓의 부분마다 다른 농도를 나타내도록 먹물을 다르게 묻혀요. 접시에서 농담과 물 조절을 충분히 합니다. 붓을 힘주어 잡고 직선, 곡선, 붓을 눕혀서 굵은 선, 세워서 가는 선, 다양하게 선을 연습합니다. 한 가지쯤 잘 그릴 수 있는 것을 연습해 두면 학생들에게 시범 보여주시기 좋겠죠. 아이들은 와 합니다. 매우 다양한 기초적인 선 연습하기. 1. 큰 붓일 경우 힘이 들어가게 엄지와 검지, 중지 두 손가락으로 잡고 쌍구법 붓을 세워 연습합니다. 매우 다양한 기초적인 선 연습하기. 2. 작은 붓이 나가는 선을 그을 때 엄지와 검지 한 손가락으로 잡고 당구법 연습합니다. 선 연습한 것을 보고 떠오르는 것 그려보기. 곡선에서 넘실 때는 파도가 떠올라 갈매기를 그려봅니다. 몰골법, 꼴이 없다. 윤곽선 없이 먹물의 효과를 살려 바로 그립니다.
구륵법, 윤곽선을 그리고 먹색을 채워 그립니다. 쌍구법으로 붓을 힘주어 잡고 먹물을 붓끝에 더 진하게 묻혀 농담이 나타나게 굵기가 다른 선 긋기. 연한 먹물을 종이에 묻힌 후 더 진한 먹물을 떨구어 번짐을 살피고 응용하기. 저는 꽃그림 먹의 농담 표현으로 수묵화의 매력에 빠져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수묵화의 매력에 빠져있는 3학년 우리 반 친구들의 작품 숲의 바람 소리가 들릴 것 같아요.
다음 기회에는 수묵채색화에 대해 자료 준비해 보겠습니다. 수묵채색화 기대해 주세요.